안녕하세요. 노이즈데이 홍범석입니다. 네, 지금 시간은 새벽 여섯 시 반이고 오늘도 어김없이 센터에 출근을 했습니다. 오늘도 아침을 잘 먹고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요즘 제가 푹 빠져있는 이 아이스 군고구마 트랙에서 팔천 미터 지속주를 할 거예요. 그래서 원래 볶음밥이랑 아침에 주로 먹는데 오늘은 가볍게 그냥 이 닭가슴살, 랭커 스팀 닭가슴살하고 또 아이스 군고구마 이렇게 하나 간단히 먹고 조금 쉬었다가 트랙으로 훈련하러 가겠습니다. 네, 랭킹닭컴 제 ambassador를 오랫동안 하고 있는데 이 고구마 제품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저번에 알게 돼서 항상 제 최애 제품이 됐습니다. 간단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지금 어느덧 하이록스 인천대회가 한 달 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운동을 꾸준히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날이 너무 더워서 제대로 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개인전을 나갈지 병석이하고 프로 더블전 한 번 더 뛸지 지금 엄청 고민하고 있어요. 프로 더블전은 아직까지 병석이하고 제가 아시아 기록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마음에 들지 않거든요. 한국에서 열리는 대회인 만큼 컨디션 조절 잘해서 좀 원하는 기록까지 한번 당겨볼까 하는 마음에 지금 더블전을 한번 더 뛸까 고민하고 있고, 그게 아니면 개인전은 저희가 아직 한 번도 안 뛰어봤어요. 그래서 개인전을 한번 뛰어볼까 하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프로 <clears throat> 더블전을 뛰면은 되게 부담돼요. 저 혼자 잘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같이 열심히 준비를 하잖아요. 근데 대회 당일날 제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퍼지기라도 하면 같이 하는 페와 병석이한테 정말 미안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둘 다 진짜 열심히 훈련했다가. 그래서 더블전은 되게 부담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아직도 이제 하이록스를 잘 모르시고 어, 개인전보다는 더블전이 둘이서 하니까 더 쉬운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물론 천천히 그냥 완주를 목표로 하면 더블전이 훨씬 쉽습니다. 경쟁을 해서 순위를, 입상을 목표로 하면은 더블전은 정말 매 스테이션마다 두 명이서 나눠서 하기 때문에 혼자서 개인전 할 때보다 훨씬 빨리 해야 돼요. 온 힘을 다 쏟아붓고 제 파트너가 하고 있을 때 저는 그 사이에 잠깐 쉬었다가 또 회복을 해서 또 백 퍼센트로 쏟아붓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런닝은 또 입상권은 그래도 일 킬로미터당 삼 분 사십에서 삼 분 오십 초 안에는 뛰어줘야 되거든요. 그렇게 여덟 바퀴를 돌려야 되고, 매 스테이션은 인터벌을 백 퍼센트로 해야 되고, 이 차이가 있어요.
근데 개인전은 경쟁이라고는 하지만 경쟁을 나가도 다 이제 더블전 같이 속도를 빠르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하다가 이제 퍼져서 완전 delay 돼버리니까 자기만의 페이스를 잘 유지한 상태에서 지그시 쭉 밀고 가는 게 이제 개인전에 더 맞는 것 같고, 더블전은 그냥 인터벌 식으로 하는 게 더블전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입상을 목표로 하지 않고 천천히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블전이 입문하기에는 훨씬 쉽다. 네. 그럼 이제 다 먹었으니까 좀 쉬었다가 오늘 또 하이록스 트레이닝 빡시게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워밍업 이십 분 조깅했고 또 동적 스트레칭 마무리했고 이제 질주까지 끝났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여름이 이제 다 간지 알았는데 아직까지 여름입니다. 워밍업만 했는데 땀 봐. 오늘은 그냥 가볍게 몸 수준을 한번 체크하는 거니까 조금 힘들 거예요. 조금 힘들고 날씨가 더워서 생각보다 좀 더 힘들 수 있는데 오늘은 무리하지 않고 그냥 지속주로 한번 팔 킬로미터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까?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제가 때 제 몸 상태 운동한 수준으로 보면 저는 오늘 이제 좀 가벼운 지속주, 병석이는 조금 빡센 지속주. <laughs>
전력이에요, 전력.
너무 오래 쉬었어, 병석이. 운동 열심히 해본 사람들은 다 느낄 텐데 꾸준히 하다가 한 한 달만 쉬면 이 심폐지구력, 이 체력은 금방 떨어져요. 진짜 꾸준히 해야 됩니다. 이십 바퀴. 처음에는 딱 구십이 초. 자, 준비 화이팅!
화이팅!
고! 출발. 첫 바퀴 팔십팔 초. 사 초 빨랐어. 두 바퀴 구십사 초. 이거 이 초 느렸다, 씨. 세 바퀴 구십이 초. 드디어 맞췄어. 이제 이 페이스로 다섯 바퀴 이 킬로미터, 열 바퀴 사 킬로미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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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열다섯 바퀴밖에 못 뛰었어. 아, 몸이 안 좋네. 아, 안 아파, 안 아파.
형 어디 아파요?
아, 가볍게 돌릴 줄 알았는데, 아,
형 저도 아, 저 죽을 뻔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
아,
한 바퀴 구십이 초, 구십일 초, 구십 초 왔다 갔다 하면서 열다섯 바퀴 돌렸습니다. 작년에 뉴발 하프 뛸 때 제가 오늘 페이스보다 조금 빠르게 하프를 뛰었어요. 지금 만약에 시원한 날씨 했으면 좀 가볍게 성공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몸 상태도 지금 많이 올라온 것 같지 않아요. 아쉽다, 아쉬워. 이렇게 실패하면 되게 찝찝해요. 그래도 또 뭐 너무 무리하다가 부상당하는 것보다는 좀 멈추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멈췄고, 좀 쉬었다가 센터 들어가서 오늘 하이록스 같이 모여서 하는 팀들이 있어요. 거기 온다고 했으니까 또 다시 오늘 못한 거 거기서 좀 더 짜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센터 와서 이제 하이록스 트레이닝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은 이 대 이 대 이로 좀 재밌게 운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 팀은 저희 막내 코치 성훈이 데리고 제가 할 거고, 병석이랑 이란이랑 이제 한 팀, 둘이 팀이고, 그 여기 오늘 제한테 제일 강팀이에요. 여기 원준이하고 앤서니. 오늘 재밌게 빡시게 트레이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팀 너희잖아. 예. 가요 오셔서 먼저 할 거예요. 네. 저랑 성훈이는 두 번째, 원준이 팀은 세 번째.
아 이거 일 번, 일 번 별론데.
재밌겠다. 일 번이 어떻게 뛰냐를 보고 이, 삼 번이 조절할 수 있어서 가요 중요했는데 병석이가 졌습니다. 가요 졸라 못해 이제. 자, 준비되면 십 초 전 할게. 몸, 저희는 이제 좀 전에 지속주를 하고 와서 지금 몸도 안 풀고 다 올라가 그냥. <laughs> 아, 종아리가 좀 안 좋은데. 자, 십 초 전. 자, 파이팅 파이팅. 자, 삼백 미터. 둘 몸 좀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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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삼백 미터 삼백 미터. 빨리 뛴다. 자, 백 미터 나왔다. 백 미터. 오십. 자, 삼백 보고 나가야 돼. 삼백. 고! 고! 어우, 좋다 좋다 좋다. 페이스 조절 페이스 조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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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통과. 마지막 마지막 다음 끝 다음 끝.
야, 빨리 해. 너 뭐야 지금? 어? 야, 이거 심리전. 아, 우리도 치는구나. 삼, 이, 일. 심판 봐요, 심판. 심판 봐, 심판.
예. 삼십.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와우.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자, 성환 화이팅!
자, 이백, 이백.
성환 턱 당겨, 턱!
자, 오십. 화이팅! 삼십. 이십.
아, 누우면 안 돼. 일단 병상이 팀보다 삼 초 빨랐어.
나 솔직히 안 힘들었어. 성훈아.
죽을 것 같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삼, 이, 일, 고!
고고고고! 삼십, 이십, 십, 고! 아, good, good, goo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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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Good, goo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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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라, 빨라, 빨라. Good, good. Nice, nice, nice. 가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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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어!
오케이.
오십일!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 라운드. 제가 일 등. 제가 오십, 오십일, 오십삼. 제가 일 등입니다. 일단 일 라운드.
아, 뭐지?
오케이.
장갑 창이 있으면
너, 너, no 아이템.
No 아이템.
오늘 노템전. 아이템 no, 노템전. 자, 십 초 전. 화이팅, 화이팅. 페이스 잘 설정해줘. 우리 오버.
너 어디서, 여, 어디 서 있어요?
어, 거기 뒤, 더 올라가 있어. 잡지만 말고. 고! 자, 선상지도 자기가 직접 해야 돼. 뒷자리 보내면 안 돼. 예. 예. 끝! 어!
아.
오!
와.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오케이, 고! 고! 이, 일.
끝!
아, 이거 훨씬 힘들어 보인다.
아, 이거 전략이 다 노출되는데. 처음에서. 아, 페이스가 노출되잖아. 아씨, 한 삼십 초 대로 막 꽂아서 퍼져야 되는데.
준비하자.
오케이, go!
오케이, go. 네.
자, 삼, 이, 일. 야, 우리가 빨랐네. 우리가 빨랐어.
어, nice, nice. 시작하잖아.
Let's go, let's go.
뭐야, 뭐야, 뭐야.
자, 출발!
어.
아, 오케이.
아니, 안 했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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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예, 페달, 페달, 페달. 오케이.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같이, 같이.
어깨 따라다녀야 돼.
자, 스타트. 오, 나이스.
어, 마지막에 따뜻, 앞에 마지막에 정확히 출발. 유란이 손, 발 앞꿈치야.
예.
유란이 경고다 너. 우리 앞꿈치. 너 계속 한마디 앞에.
어, 수고.
화이팅 화이팅! 가야 돼 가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한번 심박 쌓아줄게. 가자, 로잉.
가자. 유란이 끝난 시간에 끝나는 거야.
오케이, 유지. 스트로크, 스트로크 삼십오에 맞춰, 삼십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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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케이, 삼십삼, 삼십오.
나이스.
십구.
사일구.
자, 오 초, 사.
Let's go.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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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하나.
한번 오십 점이다.
오십!
오십오.
예. 아, 힘들어. 됐어.
아, 재밌어? 너 이제 다음 거에서
아! 캐리를 라운드마다 다 쏟아붓고 있어요.
다음 게 뭐지?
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음. 어, 됐다, 됐다.
Let's go!
자, 라스트 오십,
화이팅!
삼십, 이십, 끝!
아, 이거 sled에서 나름
네, 힘드세요?
네?
힘드세요?
아니요.
<laughs> 역시, 어.
아.
지금 얼마 차이 안 나. 다 비슷해.
저희가 생각보다 이 라운드를 좀 괜찮게 해서
원준이네가 이제 삼 라운드까지 끝났고, 근데 지금 다 삼 라운드까지 하고 지금 다 상태가 안 좋아졌어.
아, 삼 라운드 힘 안 아꼈지 내가.
아, 다 이렇게.
가자, 가자, 가자. 한 바퀴
화이팅!
올려, 올려놓고 끝. 올려놓고 끝. 오, 하나, 셋, 넷, 칠, 팔, 구, 백. 와. 어, 버벅거리, 버벅거린 데가 없어. 한 발 더 해볼까?
네.
두 개. 자, 칠십, 칠십팔, 칠십팔, 칠십구,
칠십, 팔십, 넷, 여덟, 아홉. 오케이. 와.
어, 좋아, 좋아.
이십, 칠십,
이십이, 칠십, good, good, good. 오케이. 어, 팔십, 어, 좋아.
팔십.
마지막이다, 마지막. Nice, good.
다시.
하나, 둘, 셋, 팔십팔, 팔십구, 오십.
오케이.
Seven, eight, nine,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아, 이렇게 오늘 운동 끝냈습니다. 아침에 트랙 가가지고 팔 킬로미터 지속주를 시도했으나 육 킬로미터에서 멈췄고, 보니까 페이스 삼 분 사십이 초 페이스로 육 킬로미터까지 밀다가 멈췄어요. 근데 오늘 좀 날이 시원해졌을 줄 알고 이제 몸이 얼마나 올라왔는지 한번 체크할 겸 지속주를 했는데, 오늘 또 폭염주의보가 하필 내려가지고 다음에 날 풀리면 다시 이제 또 똑같은 스케줄을 시도를 해서 다시 자신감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 와가지고 저희 이제 하이록스 같이 트레이닝하는 멤버들끼리 오랜만에 또 트레이닝 했는데, 일단 결과는 온준이 팀이 일 등, 저희 팀이 이 등, 그리고 병석이 팀이 삼 등 했고, 근데 저희가 런지를 한 바퀴를 덜 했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페널티 일 분을 받아서 그래도 이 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이록스가 진짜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마지막까지 바짝 몸 올려서 이번 한국에서 열린 대회인 만큼 또 더블전이든 개인전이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병석이하고 이란이가 사주는 샌드위치 맛있게 먹고 또 회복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료수 코카콜라 제로.
어? 아, 나도 다시 골라.
잘 먹을게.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